팥님에게 물어봐.
보통 짧은 줄을 찾으시는데요. 중요한 건 줄이 아니라 내 앞사람이 무엇을 샀느냐인 것 같아요. 카트 속을 봤는데 옷이나 와인, 화장품, 가전제품이 들어있으면 좀 시간이 많이 걸려요. 왜냐하면 옷에 붙어있는 도난 방지택을 제거하는 시간이 있어서 오래 걸리거든요. 채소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인덱스북이라는 코드 찾아서 찍는 게 있어요. 그 코드를 일일이 찾아서 수량 개수 세야 되고 코드 찾아야 되고 하니까 시간이 좀 많이 걸리는 것 같아요. 제일 중요한 건 계산할 때인데요. 많은 분들이 빨리 계산하려고 테트리스처럼 제품을 막 쌓으세요. 쌓지 마시고요. 이렇게 펼쳐놔 주시면 저희가 찍는데 굉장히 빠르게 찍어드릴 수가 있거든요. 그리고 물 같은 경우에 생수는 올리지 마시고 바코드가 잘 보이게 저희 쪽으로만 보여주시면 저희가 잽싸게 찍어드립니다.
전문가가 알려주는 생활꿀팁, 유튜브 검색창에 팥님에게 물어봐를 쳐보세요.